심근경색 뇌졸중 위험 이십 퍼센트 줄인 한 알의 혁명. 이제 고지혈증 치료 주사 맞을 필요 없을지도 모릅니다. 심혈관 치료의 판을 뒤흔들 신약이 곧 나옵니다. 미국 제약사 엠에스디머크가 곧 에프디에이 승인을 앞둔 새로운 고지혈증 치료제 엔리시타이드를 발표했는데요. 이 약은 기존처럼 주사로 맞는 게 아니라 하루에 알약 한 알만 먹으면 됩니다. 이십사 주 동안 복용한 결과 환자들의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이 최대 육십 퍼센트 감소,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도 일 년 만에 이십 퍼센트나 줄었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고지혈증 주사약은 가격이 비싸고 스스로 주사해야 해서 부담이 컸죠. 하지만 이 신약이 승인되면 누구나 쉽게 복용할 수 있는 먹는 콜레스테롤 치료제 시대가 열릴 전망입니다. 고지혈증은 무증상 살인자라 불립니다. 약 하나로 관리가 쉬워진다면 심혈관 질환 사망률도 크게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제 주사 대신 알약 하나로 심장 지키는 시대 곧 옵니다.